포핑쿠킨이랑 이거랑 교환을 시켰어요.
와, 아, 저도 정말 영광입니다. 제가 뭘, 뭐랑 교환했는지 보실까요? 저희 포핑쿠킨! 이거 두 개예요! 아, 정말 착해요. <laughs> 정말 기분이 좋아요. 이거요, 정말 작아요. 보세요. 좀 커 보여요, 영상에는. 저 손, 손 이따매요. 이따하고, 어, 어, 딱 제 손만 하고요. 이거 깡통시장이라는 곳에는 사천 원이에요, 사천 원. 사천 원, 부산의 깡통시장에 이렇게 사천 원이래요. 크기 비교하고 있어요. 천 원짜리 두 개? 네, 두 개, 두 개 반 들어가고요. 이것도 두 개 반이겠죠? 내가 정말 영광이고요. 하, 정말 좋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기분이 어떤지 말해주세요.
네, 그다지 별로 좋진 않네요.
예쁘잖아요. <laughs>
예쁘네요, 근데.
사인도 적혀 있어요.
좀 따뜻하겠어요.
사인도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만 돌리시면 됩니다.
아, 정말요?
네, 그러고요. 아, 그럼 돼요. 네, 그렇게 치면 되고요. 자, 이제 저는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